너의 레벨 14짜리 유저도 저의 랜덤을 이길 수 없을 겁니다. 아마도요. 제가 상당히 랜덤 고수가 돼버렸기 때문에 요새. 레벨 10, 너 랜덤이니? 팩이 좋다. 일단 캐릭 상성을 좀 봐야 돼. 베니 대 베니, 쉘미 대 마이, 테리 대 사이슈. 좋았어. 랜덤 팩이 좋아. 오, 좋아. 칼대공. 나도 칼대공. 빨리 쓰는 대공. 빨리 쓰고 약발하고 빨리 쓰고. <laughs> 야, 안 할게. 아, 눈치 깠네. 나의 전략 눈치 깠어. 어리게. 아! 어허. 아, 두손 되긴 한데 안 돼요? 아쉽다. 한번 해보고 싶은데. 핑만 맞으면은 중국인들하고 좀 하면 재밌잖아. 또 특히 쟤는 뭐 캐릭터를 또 특이한 걸 쓴다고 하니까. 오, 잘하는데? 지르고. 아이, 거리 머네. 미친 거 아니야? 저기 있어? 야야, 뛰어! 닭똥집, 닭똥집. 나 개망했다. 개망했어. 집중해야겠다. 이제 제대로 한다. 테리로 제가 역스레이트 보여드릴게요. 파워에 파워차지. 좋았어. 아, 이걸로 이기면 돼. 테리 잘하기 때문에. 아, 제가 랜덤 잘하거든요. 라인 태클. 와, 미쳤네. 막 강서 막 눌러버리네 저거. 보고 누른 거 아닌데 저거. 아, 기회 있다. 기회 있어. 바로 보여드릴게요. 뭐 한국 NL이냐 물어보는데 또 나 알아본다. 아, 귀찮다 귀찮아. 아, 또 알아봐. 연예인이어가지고. 아!
지겠는데? 뛰어. 아, 알아봐가지고, 아, 괜히 부담돼서 좋네. 아, 괜히 좀 안 챙겨가지고 지금. 아, 나갔네. 아, 렉 걸린다고. 버르장머리 녀석이 이게. 아, 걔 알아봐서 좀 부담되더라고. 나가버렸어. 렉 걸린다고. 아, 그래, 다른 애 들어왔다. 레벨 14짜리. 아, 나갔네. 뭐 잘못 들어왔다 싶었겠지. 상당히 강력한 상대이기 때문에.
任務遂行します。
아무나 해. 어, 들어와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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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지금 구경하는 애들 있잖아. 아, 너 나가고. 레벨 8짜리. 아, 레벨 8짜리 이었었네. 아, 얘라도 패야겠다. 아. 레벨 8짜리 얘라도 패야겠어. 아, 버리장머리 녀석이 지금.